자, 2022년 수능 20번. 뭐 4점짜리입니다. 미분 가능 함수 fx가 있고 닫힌 구간 0,1에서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범위에서 fx는 x랍니다. 뭐 이렇게 돼가 있겠지, 그죠? 이렇다. 어떤 상수 ab에 대해서 자, 닫힌 구간 0, 열린 구간 무한대까지 해서 요거는 사실은 x가 0보다 같거나 크다는 범위입니다. 알겠지? 자, fx 뭐 이런 관계식이 쭉 돼가 있네, 그치? 자, 상수 일단 ab를 구해줘야 되겠어. 응? 그러면 우리 요 식에서 f, x 대신에 제로를 잡아 보니까 f1, 이 제로잖아, 그죠? 맞나? 는 제로. 이거 b네, 그지? F1이 얼마입니까? 1이지, 그죠? 그럼 b는 1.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양변 미분을 한번 해보지 뭐. 양변 미분. F prime x 플러스 1. 마이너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인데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그죠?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플러스 a. 자, 여기서도 우리 x 대신에 제로를 잡으니까 f prime 1, f0. 요건 제로 되겠네, 그지? 그럼 F0가 제로니까, 맞나? F prime 1. 자, 여기서 우리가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여기서 접선도, 1에서의 접선도 1 돼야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A가 1이네, 그지? 맞나? 뭐 다 됐어. 그러면, <clears throat> 자, integral, 우리가 여기서 integral 1에서 2까지 fx dx 이거를 좀 해줘야 되는데, 맞나? 여기서 이제 60을 곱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요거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fx, 이거, a가 1이니까 x 플러스 1, 이래 되지, 그치? 요거 x 플러스 1을 t라고 치환을 한번 시켜보자. Ft 마이너스 x는 뭡니까? t 마이너스 1, f t 마이너스 1, 그죠? 이거 t, 맞나? 그래서 ft가 어때요? <clears throat> 요건 t 마이너스 1, f t 마이너스 1 플러스 t 이래 되겠지, 그치? 그럼 여기다가 integral, 맞나? 1에서 2까지, 아니, 1에서 2까지를 한번 해보지 뭐. 아니, 그럼 요거 또 t-1을 새로운 여기 있는 x 말고 뭐 x로 또 바꾸랍니다. 알겠지? 다른 문자. 물론 요거 뭐 y를 해도 괜찮고, 아니, 뭐 상관없어요. 자, 다른 문자로 바꿉시다. 그러면 integral x 맞나? Fx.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 구간, 이 값이 t의 값이니까 x 값은 뭡니까? 0에서 1까지 이래 되겠지, 그지? 맞나? 플러스 t가 뭡니까? x 플러스 1 이래 되겠지, 그지? 맞나? 그 양변 미분하니까 dt가 dx, 그죠? Dx. 자, 그러면 <clears throat> integral 0에서 1까지 x가 뭡니까? 0에서 1 사이에 x는 x죠, 그죠? 맞나? 요 x잖아, 그죠? Fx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dx. 자, 요거 적분하니까 어때요? 이거 자, 3분의 1 x 3승 플러스 2분의 1 x 제곱 플러스 x. 자, 0에서 1까지 1만 잡아주면 되겠어. 3분의 1, 2분의 1, 1. 그지? 자, 곱하기 60이니까 여기다가 60을 곱하기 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20, 30, 60. 그래서 이거 얼마? 110. 이래 되겠죠. 그죠? 에? 뭐 이러면 깔끔하게 되겠죠.